왜 그러냐면 뭐 이재명이라든가 이준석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언변력에서 김문수 후보가 탁월하다? 그거는 장담할 수 없어요. 객관적으로는 상당히 언변력에서는 임기응변이나 재치 뭐 이런 TV토론에서는 상당히 열세를 보일 거예요. 다만 김문수 후보는 진정성, 그리고 이제 어느 누구보다도 청렴결백 이런 부분에 방점을 두고 그쪽에 강점이 있으니까 그쪽에 우리 국민들의 유권자들의 감수성을 자극하는 그런 전략으로 당연히 가야 되겠죠. 이재명에 대해서는 질문을 하면요, 다 거기에 대한 답변할 필요 없어요. 때에 따라서는 한동훈 대표와 홍준표 후보가 했던 그걸 여러분 한번 보세요. 한동훈 대표가 질문이 곤란하거나 뭐 심하게 얘기하면 말 같지 않으면 엉뚱한 역공을 피잖아요. 이것도 전략입니다. 이것도 배워야 돼요. 김문수 후보가. 이재명이 질문을 하면 바로바로 사법 리스크, 백현동을 물어보고 대장동을 물어보고 증거인멸 교사를 물어보고 법정에서의 재판 출석의 그 불량한 태도, 그리고 지금 이재명을 위한 이 악법들, 사법부를 붕괴시키려는 모든 일련의 모습, 조희대 대법원장을 청문회에 부르려고 하는 삼권 분립을 무력화시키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질문하면 그거를 역공을 가야 됩니다. 그러면 이재명이 할 말은 딱 하나입니다. 지금 제 주도권 시간인데요. 이거밖에 할 게 없어요. 그렇게 만들어야 됩니다.